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뉴스의 한금주입니다. 지난 칠월 갑작스러운 메르스 여파로 많은 장애인 단체 행사가 연기되었는데요. 그중 수도권 지적장애인 기능경진대회가 팔월 십일 폴리텍 이대학 남인천 캠퍼스에서 개회식을 가지고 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도 수도권 지적장애인 기능경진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기기 조립 및 데이터 입력, 바리스타 등 육 개 종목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고용노동부가 주최하고 인천지적장애인복지협회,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주관하며 인천광역시가 후원하는 대회로 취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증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촉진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매년 열려 올해 십칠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참석하신 내빈과 선수단께서는 자리에
이날 개회식에는 대회장인 유정복 인천시장을 대신하여 인천시 장애인복지과 김종곤 과장이 참석하였으며 인천광역시의회 박승희 부의장, 인천광역시 박영수 부교육감, 중부지방노동청 하미영 청장 등이 축사와 함께 대회 개최를 축하하였습니다.
한국지적장애인복지협회 중앙회장 김 하겠습니다. 다행히 동시에 구면으로 접어들어 행사를 주시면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추홀학교 김
또한 한국지적장애인복지협회 김성조 중앙회장이 격려사를 전하였고 인천장애인 관련 단체장 등 많은 내외빈이 참석하여 경기 개최를 축하하고 경기에 참가한 선수들을 응원하였습니다.
이번 이천십오 년 수도권 지적장애인 기능경진대 행사를 마치고
한편 이날 경기의 각 직종별 대회 입상자에게는 일 위 오십만 원, 이 위 삼십만 원, 삼 위 이십만 원의 상금과 상장 메달이 주어지며 기본 직종 금상 입상자에게는 전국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 참가 자격이 부여되고 바리스타 직종 입상자에게는 한국외식음료협회에서 스페셜 바리스타 자격증이 수여됩니다. 유정복 시장 대신 대회사를 전한 김종곤 과장은 이번 대회를 통해 지적 자폐성 장애인의 직업재활에 적합한 직종 발굴과 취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증 장애인에 대한 관심이 커질 것이라며 대회 참여 장애인들의 성공 경험이 자신감 고취와 사기 진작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아이비엔의 한금주였습니다.